싶습니다. 주님 여기 계시기에 파도가 감동의, 아, 파도가 반석이 되는 삶을 저희는 살고 있습니다. 마지막 곡은 예수님만 바라보고 바다 위를 걸어 나온 믿음의 베드로를 기억하게 합니다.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보고 계시기에 지금 이곳에도 주님이 함께 듣고 저희와 함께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다음 순서를 넘어가기 전에요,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깜짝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목사님께 축하의 음, 말씀 한마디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목사님 부탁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저기 불신자들에게는 항상 멘트가 준비되어 있는데 우리 성도님들께는 준비된 말만 해가지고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귀 빨간 거 보이시죠? 어, 지금 제가 딱 왔을 때 마지막 세 마디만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 끝난 줄 알고 가슴이 철렁했는데 끝난 거 아니시고 또 나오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끝까지 잘 듣고 가겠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어, 목소리를 들어서 제가 나중에 여성 중창단 가서 말 바꿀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남성의 목소리가 너무 아름답고 좋습니다. 특별히 이게 낮은 톤과 높은 톤이 어울릴 때 그 너무 아름다운데 그 아름다운 건 어, 우리가 돈 내고 가서 아름다운 거 듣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 아름다움 자체가 그 돈 낸 거에 보상이 다 되지 않습니까? 에, 뭐 어떤 분들은 굉장히 육체파 분들은 먹는 게 남는 거지 이런 분들이 있지만 어, 저는 조금 더 영적이기 때문에 어, 아름다운 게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이 아름다운 우리 남신도들의 목소리를 들어서 어, 위해서 제가 새벽부터 지금까지 연구실에서 일하고 있는데 보상이 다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상받고 가겠습니다. 또 하나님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귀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어, 음악회를 통해서 목사님의 조금 고난, 고단한 시간을 보상받으셨으면 함, 합니다. 두 번째 무대 곧 열어가겠습니다. 어, 이번 무대는요, 진해 여자 고등학교에 재학 중이며 참고로 제 먼 후배가 되겠습니다. <laughs> 이천십팔 년 제오십육 회 진해 군항제 전국 학생음악경연대회 우수상, 이천십팔 년 제이십삼 회 와룡문화제 전국 학생음악경연대회 우량상, 이천십팔 년 제오십사 회 경남 중등학예 발표회 최우수상 입상 등 다수의 수상 경력을 자랑하는 장차 큰 성악가로 촉망받을 소프라노 이세은 양을 소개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부르실 곡목은 이율구 작곡의 세상을 사는 지혜, Opera rigoletto. 조금 어렵지만요. 한번 읽어볼게요. Caro nome che il mio cor Giuseppe Verdi. 참고로 이 곡은 리골레토의 딸 질다가 부르는 노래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그리워하며 부르는 사랑의 노래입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길 바랍니다.
Caro nome il mio cor feste primo palpitar. Se te l'amor me sempre lamentar. Col pensier il mio desir a te sempre volerà. L'ultimo sospir. A te sempre volerà.
하늘이 볼 별이도 없이 정신없이 세상을 살다가 마음의 먹먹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행복을 느낄 겨를도 없이 분주하게 세상을 살다가 인생의 허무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주님은 그 자리에서 우리를 끊임없이 돌보시는데 부족한 내 영혼은 아직 돌아올 줄 모릅니다. 내게 믿음 주소서. 내 연약한 마음 돌보소서. 한없는 주님의 사랑 알게 하소서. 영원까지 그의 백성 지키시는 은혜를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언제나 사랑이 주님은 그 자리에서 끝까지 놓지 않고 붙드시는데 부족한 내 마음은 아직 돌아올 줄 모릅니다. 모든 것을 다 잃은 것 같던 순간에도 모든 아픔이 다 내 것인 것 같다 해도 항상 지키시는 나의 주, 세상에 살아갈 힘 되시네. 내게 믿음 주소서. 내 연약한 마음 돌보소서. 한없는 주님의 사랑 알게 하소서. 영원까지 그의 백성 지키시는 은혜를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하늘 보며 살게 하소서.
아, 정말 대단하네요. 첫 곡은 마치 한 편의 오페라를 감상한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아름다운 음악으로 이 저희 일 층 카페 공간을 꽉 채워주셨습니다. 어, Opera rigoletto는 빅토르 위고가 프랑스 국왕 프랑스와 일 세를 쓴 소설 일락의 왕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어, 오페라를 어, 만든다, 만들었다고 합니다. 오페라를 혹시라도 접하실 기회가 있다면 꼭 한번 관람해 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진짜.